정봉주 전 통합민주당 의원과 배우자 송모 씨가 자신들이 운영하는 사업장 직원들에게 수시로 사택에 필요한 생필품 구입은 물론 자신들이 키우는 고양이 사료까지 사게 한 것으로 확인돼 평화나무가 취재에 나섰는데요. 고통을 호소한 청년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으나 정 전 의원이 여전히 침묵으로 일관한 채 방송활동을 이어가면서 피해 청년들의 분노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. 권지연 기자입니다.
건강보조식품 등을 판매하는 한 업체. 본업보다 중요하게 여겨지는 건 대표 사택에서 사용할 샴푸, 주방세제, 물걸레, 청소기, 김치, 양말 등의 생필품부터 고양이 사료를 사는 일 등입니다.
아니면 다이어트만 먹여도 괜찮은지, 제일 섞여온 게 좋은지, 요 나이 때 제일 살도 안 찌면서 제일 좋은 또 다른 게 있는지 그것 좀 알아봐줘요.
물건은 무조건 최저가를 비교 분석해 구매해야 했고 세탁물은 분실을 우려해 사진을 찍어 맡긴 후 찾아와야 했습니다. 괴로움을 호소한 건 다름 아닌 정봉주 국회의원 부인이 운영하는 회사를 거쳐간 청년들입니다. 이들은 정 전 의원 대학원 수업에 필요한 자료까지 조사해야 했습니다. 정 전 의원이 실비보험에 들었는지 확인하는 것도 직원들 몫이었습니다.
바쁘냐? 포장이 다급한 건 아니잖아. 그래도 의원님 실비보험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확인 좀 하라고? 더 급하거든? 행정일을 먼저 해야지.
애초에 모집 공고에는 사무보조, 업무보조, 쇼핑몰 관리 부문 담당자를 모집한다고 명시하고 있지만 막상 입사할 때 사인하는 계약서에는 비서 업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
고민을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
그쵸.
그러나 정 전 의원 측은 자신의 가족 수발을 드는 일이 비서 업무에 포함돼 있기 때문에 괜찮다는 듯한 입장인 것으로 확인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 평화나무의 권지연 기자라고 합니다.
어디요?
평화나무의 권지연 기자라고 하는데요.
평화나무요? 무슨 일이시죠?
그 직원들한테 개인 심부름이나 많이 시키셨죠?
네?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?
아, 그렇게 하신 적이 없으세요?
저는요, 제 비서로, 아, 근데 제가 요즘 보이스피싱 무서워가지고 전화 좀 하기가 그러네요.
네네네. 네네.
그 정확하게 저기, 그 신분하고요.
아. 예.
저기, 무슨 어딘지 하고 신분하고 해서 문자 주세요.
이 통화를 끝으로 정 전 의원 측과 연락은 닿지 않았습니다. 직원들은 이 회사에서 인간적인 대우를 받지 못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과거 CCTV로 감시를 당했거나 폭행을 당했다는 직원도 존재합니다. 그러나 여전히 정 전 의원은 어떤 공식적인 입장도 없는 상황. 평화나무가 정 전 의원의 입장을 듣고자 수차례 연락했으나 연락은 받지 않고 있습니다. 스튜디오로 찾아가자 그는 방송 장소까지 옮겨버렸습니다. 어렵게 정 전 의원을 만났지만 그는 굳은 표정으로 평화나무 취재진을 지나쳤습니다.
안녕하세요, 의원님. 저 권지연 기자인데요. 잠깐 말씀 좀 나누시면 해명을 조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의원님, 해명을 조금 듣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. 기존에 스튜디오에도 안 계시고. 의원님, 저 한 말씀만 좀 해주시죠. 저 청년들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라도 좀 해주시면 그냥 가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?
한편 일부 정 전 의원을 옹호하는 지지자들의 비난에 청년들은 2차 피해를 호소하는 상황입니다. 평화나무 뉴스 권지연입니다.